Did you use anything inside the minibar?
No. No, no.
Okay, you wait for me 10 minutes to check your room.
뭐야, 이거 뭔 냄새야?
아, 나 10만 원도 오늘 다 할까?
사실 게 없으시다면서요. 그러세요, 그럼? <laughs> 지금은 CCCP 커피 들렸다가 포장해가지고 크록스 사러 갈 거예요. 아? 어제도 갔던 CCCP. 나는 망고 스무디 먹어볼래. 지나가다 본 뜨개 가게인데 너무 귀여워. 나 지금 이거 너무 사고 싶어. 카피바라. 아이고, sorry. 이게 진짜 귀여워. 그러면 이거 하나랑.
카피바라, 카피바라.
맞아, 아니야. 카피바라 이거야.
이게 귀엽다.
아, 아, this.
여기 짱
<laughs> 아.
야, 이거 얼마나 만들기 힘든데.
<laughs> 5개.
몇 개 샀는데, 별이? 이것도 귀여운데?
아, 나는 뭔가 노란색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보라색도 없고. 우리 MFP 언니의 MFP스러운.
귀여운데?
귀여운데? 나는 왜 이게 예쁘지? 이거 예쁘다. 어. <laughs> 귀여운데 이거? 어, 귀여워. 나 또 초록색. 여기 사이즈가 너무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 사고 그냥 갑니다요. 어제 경비 반 정도 환전했는데 그냥 오늘 다 환전하고 호텔에서 펑펑 쓰려고 환전소 한 번 더 왔고 기다리고 있어요. 와, 담시장이다. 여기가 옛날에 뭐 경기장이었다던데. 담시장 도착했고 쇼핑 go go. 근데 뭔가 옷이 그 한 시장보다 예쁘지 않아, 여기가?
근데 나 이제 옷에 눈길이 안 가.
어, 나도.
너 비싸게 주고 사 훔치다.
4,000원일 것 같은데?
여기 건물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왜 사람들 다 일로 가지? 여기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나? 계단이?
위로 올라가는 거래?
아, 귀여워. 카피바라 성캐.
어디?
이거. 아, 카피바라 아닌가 얘는?
맞는 것 같은데? 어, 별이카 모자 같은 거네?
귀여워. 어, 맞아. 이게 왜 더 퀄리티가 좋아 보이냐?
똑같네?
담시장. 봐봐, 봐봐. 우와.
여기 흙 채워서 쬐끄만한 거 한 개 심어도 예쁘겠다, 그지?
그 논팽이네 집에 넣어둬도 되겠다.
인생이
아이고. 삼가 고팽의 명복을 빕니다. 아, 뭔가 사고 싶은데 눈에 들어오는 게 없단 말이지. 언니들 캐리어 2개 하나에 50만 동씩 주고 샀대. 내 거보다 예뻐서 부러움.
크록스 저거 사고 싶어.
귀여워. 이거. 25만 동이래.
핑크 공주잖아.
커플 신발 쓸 거지롱. 짱 귀엽. 귀엽. 이거 넷이서 커플로 23만 동씩 920만 동 냈어. 이리와 하나씩 붙어. 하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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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플. 이거 괜찮지? 이건 긴 거.
이거 새 거야?
아니, 이거 헌 거야. 담시장 투어 끝.
5만 동? 파인애플.
이게 뭔 맛이야? 여기 65번 과일 가게. 아, 그린망고가 맛있지 않았어?
응, 그린망고가 제일 맛있었어.
응.
애플망고보다 그린망고가 제일 낫다.
언니, 망고스틴 사자. 거 1kg 8만 동. 그린망고 하나. 어. 어, 커팅.
이건 뭐야?
지금은 택시 타고 퓨전리조트 가는 길이고, 과일 가게 가서 택시 부를 수 있는 QR코드 발견해서 30만 동에 가는 길.
짜잔. 도착. 이런 것도 너무 예쁘고 좋은 리조트 와서 너무 기대돼. 와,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와, 형부 바다 색깔 봐요. 와, 너무 멋있다. Welcome 주스.
야, 알로에도 이렇게 키우니까 귀엽다.
그러게 작게 자랄 수도 있네.
와, 여기 너무 좋다. 나 이런 데서 일하고 싶다.
용과의 파인애플 맛.
가지나로?
너 얼마라고 1박에?
여기?
And the food outside cannot come to the resort.
아, can we
The delivery food cannot come to the resort.
receive at the reception?
No.
Not available?
Yeah, available.
안 되구나, 왜? 그러게 여기 된다고 봤는데 나?
여기서 delivery food 받으려고 나가는 buggy car는 안 된대. 만약 그러고 싶으면 걸어 나가서 받아오래.
원래 이거 나 그래서 일부러 배달 되는지 검색해보고 내가 퓨전리조트 되네 하자 했던 건데.
이 언니도 다
어.
아, 맞나봐. 너무 좋은데? 언니 여기 풍경 봐. 여기 카드 적혀 있는데? 응? 5 맞잖아. 아는 미시온가 보다. <gasps> 우와. 아, 우와, 이렇게 있네 이게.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우와, 여기가 메인이구나. 우와, 진짜 근데 여기서 4명이서 자도 되겠다.
야, 화장실 우리 집 안방만. 이것 봐.
우와, bath방 가져올걸. 대박.
너무 좋은데?
아니, 이거 island 미쳤다. <laughs> 나도. 미쳤다. 우와, 여기 우산도 줘.
옆에 두 개 더 있어.
진짜 너무 좋고 너무 신나. Welcome 과일.
근데 이거 차갑게 먹고 싶어.
그게 애플망고인가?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애플망고 개큰.
와, 색깔이 너무 예쁜데?
애플망고. 아니, 이걸로 수돗물 한번 끓여서 바로 줘.
근데 여기 뭐 모텔처럼 막 양말이랑 박스 하는 사람 없을 거 아니야.
그린 망고가 미쳤다.
근데 이거 코드 어떡?
4시에 뭐야 숙소 예약할 때 4시에 마사지 미리 예약해놔가지고 지금 마사지 받으러 갈 거지롱. 숙소가 예뻐서 너무 신나. 이게 뭐야? 공작새?
언니 싫어할 것 같아. 뭔데?
뭐야 이거?
어, 맞아. 빨간색? 히비스커스.
아, 어, 맞아, 맞아.
나 히비스커스 먹는데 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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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히비스커스 맞아. 이렇게 갈아입기 완. 이렇게 마사지실 이렇게 따로 있나 봐. 응, 그럼. 응, 여기 외국이고 뭐. 너무 좋다. 이렇게. 짜자자. 우와! 여기도 너무 좋다.
나 튜브도 갖고 왔어.
나 튜브 없으면 뒤지셈.
우와, 여기 베드도 있고 너무 좋아. 아, 좋아.
이거 튜브에 바람 넣어봐라.
나. 와, 돼지 파티.
맥주 모아봐. 참 맛있어 죽겠네. 맥주 모아버려.
피자, 새우구이, 문어볶음, 오징어링, 샐러드, 맛조개, 새우 마늘구이, 스프링롤, 공심채, 쌀국수, 치킨. 대박 맛있겠다.
좀 딱딱하지만 그래도 맛있다.
막방. 야, 뭐야 이거? 뭐 쌓여있는데?
네, 사야죠. 문어볶음. 내가 못 먹은 거야?
손이 은근히 많이 뺐다고.
아, 맛조개 맛있어. 그지? 응, 뜨거워서 맛있을 것 같아. 맛조개 진짜 맛있어.
네가 커플은 경비한테 음료수.
도로까지 갔어요, 그러면?
응.
무서워. 그 하이케어 아, 하이케어.
높은 이제 사람들 때문에 하이키하는 거야?
어, 지금 그럼 말할까요? 나도. 이거 네가 좋아할 것 같아. 나 이거 진짜 크다, 미쳤다. 치킨 맛있다, 언니. 치킨.
하늘의 별이 진짜 잘 보이는데 카메라에 안 담기는 게 슬프다. 오늘 달도 되게 낮고 커. 너무 멋있다. 도마뱀 발견했는데 진짜 작아.
안녕. 지금은 몇 시지? 암튼 대충 7시 조식 먹으려고 일어났어요.
아니, 롯데마트에서 사서 캐리어에 다 넣었다 해놔.
여기 아래. 와, 햇빛 장난 아니다. 소시지 프라이드 라이스. 언니 먹을 수. 여긴 치킨 커리 비주얼이 꽤나 꽤 된? 헉, 맛있겠다. 맛있겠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해시 브라운. 파일 뭐가 들어갔네? 헐, 비빔밥. 헐. 귀여워. 여긴 뭐야? 아, 네, 나도. 응, 아, 작은 거 시켰어. 아, 까만.
Big one, please.
와, 이게 빵 진짜 맛있겠다. 과일들.
야, 언니 거 조합 국물 한 번만 먹어봐.
얘네 이것도 안 걸어서 내가 간다.
까만.
안 내려가? 와, 야, 뭐야? 여기 누워있으려는 거야?
체크아웃 하러 왔어요. 지금 리셉션 왔고 체크아웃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오늘 언니들이랑 커플룩 맞췄어. 이거 어제 담시장에서 산 가디건. 바다 짱 예뻐요.
아, 잠깐만 가지 마.
아, 여기는 이렇게.
이게 가려져서 아쉽다.
근데 바다색 진짜 미쳤어.
존나 일찍 나왔어야 됐나 보다, 그치?
숙소 진짜 좋아서 가기 아쉬워. 안녕. 어제 예약한 택시.
사람 누구 찍는
시내네 벌써?
롯데마트 골드코스트 도착했고요. 쇼핑하러 가보겠습니다. 롯데마트 들어왔어요. 나 오늘 뭐야 300만 동이나 남아서 여기서 친구들 선물이랑 기념품 야무지게 사가야지. 3층에 짐 맡길 수 있다 그래서 올라가는 중. 여기서 짐 맡겼고 여기 CCCP가 있음. 이따 쇼핑하고 먹을까 말까 고민 중. 이따 봐. 제가 아까 빅로를 발견을 했거든요. 아니다. 일단 아 먼저 사겠습니다. 저번에 이거 샀을 때 진짜 맛있었거든요. 23,900동. 그러니까 천 얼마? 이거를 4개 사고 이것도 궁금했어. 이거는 26,500동. 또 2개. 체리쉬다. 체리쉬가 7 플러스 1에 24,000, 12,000원 정도? 아, 진짜 무겁긴 한데. 와, 에바다. 안 되겠다. 그냥 2개 정도만 사서. 저번에 이건 내 입에 안 맞았어서 안 사겠습니다.
이거 새우라면 이거 맛있다고 본 것 같은데? 5개에 900원 정도네? 이것도 저번에 못 사가서 궁금했었는데 하우하우 핑크. 이거 맛있겠다. 마카다미아 초콜릿. 하나 사서 지금 먹을래. 허허, 시식 있어. 장구럼. 이거 칠리 맛이 맛있대. 김과자. 12개 입. 싼 건 아니다. 4,000원 정도인 거지. 그래도 먹어볼래. 사촌 언니가 이거 좋다 그래서 사봐야지. 간에도 좋고 자궁에도 좋고. 얼마인 거야 그래서? 아, 이건가 보다. 65,000동. 와, 여기 멜론 요구르트랑 딸기 요구르트랑 파인애플 요구르트 있음. 이거 하나 사서 언니들이랑 나눠 먹어야겠다. 이거 17,000원이면 좀 비싸긴 한데 아빠가 견과류를 좋아해서 하나 사주고 싶은데 아빠 사줘야겠다. 100% 꿀이 이건가 봐. 사보겠습니다. 찾았다. 이거 개 많이 사갈 거임. 이만큼 남았어. 선물용이랑 내가 쓸 것. 이거 시식해봤는데 맛있어서 애들 친구 사줘야겠다. 너무 이거 심지어 가격도 싸. 나 너무 무지성으로 담았나? 두 봉지네. <laughs> 벌써 두 봉지야. 와, 그래도 여기서 10만 원 이상 쓰네. 이거 사자마자 바로 먹어봅니다. 야, 이거 심심. 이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쏙쏙 잘 들어갈 것 같아. 맛있다. 맛있다. 잘 샀다. 아, 매워. 2시간 전까지 짐 정리하고 씻고 싶다. 롯데마트에서 쇼핑한 거 여기 르누어 호텔 와가지고 캐리어 정리하고 무게 맞추고 타임 어택하고 <laughs> 시간 조금 남아서 밥 먹으러 가려고.
지금은 냐벱 가는 길. 여기는 냐벱. 이거 다낭에도 있는 음식점. 진짜 모닝글로리 밑광 짜오마 못 가서 여기서 먹어보려고 시켰고, 소고기 쌀국수. 이거는 해산물 쌀국수. 스프링롤. 파인애플 볶음밥인데 seafood 없는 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무슨 맛?
무슨 맛이야?
이게 뭐야?
근데 첫날 거랑 되게 비슷해, 맛이. 근데 첫날은 마늘이 좀 강했으면 여기는 간장이 강한 느낌?
이건 향.
이거 볶음면 같은 밑광.
모닝글로리 맛있어.
응! 칠리 소스에 비빔 맛이다.
맛있어, 봐라?
응! 괜찮은데? 면 두꺼워서 좋아. 나 두꺼운 면 좋아하거든, 나는.
두꺼우면?
나는 저거 혼자 한 3인분 먹어.
어두워졌네. 안녕. 이제 공항 가요.
저희는 칸만두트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옆에 사람들이 자고 있어서 작게 말해요. 와, 인터내셔널 터미널. 이렇게.
연착 안 될 것 같은데? 공항 와서 체크인했고 뭔가 연착이 안 될 것 같은 럭키 비키한 예감이? 역시나 비엣젯답게 지연됐단다. 이거나 먹어야지. 40분 지연이라는데.
Put on your mask first, then assist others under your care. 어린이나 노약자를 동반한 승객께서는 본인의 산소 마스크를 먼저 착용.